음식물 처리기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분쇄형, 가열형, 미생물형. 그런데요, 이 분쇄형과 미생물형의 장점을 합쳐서 하나로 만든 싱크리더 음식물 처리기가 있습니다. 현존하는 음식물 처리기 중에서 가장 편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나나 껍질을 한번 버려보겠습니다. 자, 이 홈에 맞춰서 넣고 작동 뚜껑만 이렇게 닫으면요, 바로 동작이 됩니다. 지금 가는 소리가 들리시죠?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마법! <laughs> 이번에는 먹다 남은 밥을 처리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처리되었죠? 분쇄부터 분해까지 알아서 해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미생물을 쓰는 음식물 처리기 같은 경우에는 미생물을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줘야 한다거나 찌꺼기를 버려줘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싱크리더는 전혀 그럴 것이 없습니다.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미생물만 넣어 투입해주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열하는 방식의 음식물 처리기도 그 나머지 찌꺼기라든지 그리고 그 열기, 그리고 소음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힘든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 싱크리더는 그런 단점들이 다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위험한 작동 방식들 있죠. 페달을 밟거나 스위치를 누르면 아이나 애완동물에게 위험이 노출이 됩니다. 아이가 실수로 페달을 누르면 싱크대 배수구 칼날이 노출되어 있어서 갑자기 작동하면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싱크리더는 뚜껑형 안전 센서가 달려 있어서 뚜껑을 닫아야만 음식물 처리가 되는 가장 안전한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자체적인 S트랩 기술이 있기 때문에 악취도 제거할 수 있고요. 기술력의 차이인데요. multi-way 방식이 있어서 음식물과 물을 따로따로 배출해냅니다. 뚜껑 회전 하나만으로 이십오 초 만에 분쇄, 분해, 배출을 한 번에 싱크대에서 처리가 됩니다. 싱크대와 일체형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도 너무 좋고요. 인테리어적으로도 뭐 나와 있는 게 아니니까 깔끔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사 가시게 될 때 이전 설치하시기에도 용이합니다. 월 전기료가 이천 원 미만이기 때문에 경제적이기도 하죠. 천연 미생물로 분해를 하기 때문에 환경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직도 코를 막으며 한 손에는 비닐 장갑을 끼고 음식물 쓰레기를 이렇게 잡으면서 떨어진 거 주우면서 음식물 그 더러운 쓰레기통으로 가서 버리십니까? 이제 그런 생활은 안녕. 저소음에 저전력에 분쇄력까지 정말 이거는 싱크리더만의 기술력입니다. 이승기 씨가 광고를 해서 유명한 제품이기도 한 싱크리더인데요. 각종 특허 및 인증 내역이 어마어마합니다. 음식물 처리기만 연구 개발한 지 십오 년이라서 이 십오 년의 기술력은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겠죠. 음, 제가 음식물 처리기를 알아봤을 때 뭐 이게 불법이다 합법이다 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 싱크리더는 걱정하지 마세요. 합법입니다. 국가에서 합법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제가 싱크리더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한 지 한 한 달이 되었는데요. 너무 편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냄새를 맡지 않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가 배수관에 들어가면 요거 빼내는데도 악취 장난 아니거든요. 그리고 너무 귀찮아요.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는 그 과정들이 너무 더럽고 역한데 그 과정이 싹 없어지고 정말 편리하게 그냥 돌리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여름이라서 사실 이 싱크리더 설치 전에는 날파리들이 왔다 갔다 해서 그것도 스트레스였거든요. 그래서 베란다에다가 음식물 쓰레기통을 놓고 항상 문을 닫고 지냈어요. 환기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정말 당당하게 이제 베란다 문을 열 수 있고 날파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것만 해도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이왕 음식물 처리기 사실 거면요, 싱크리더 추천합니다.